네, 안녕하세요. 쿱티비 라이브커머스 제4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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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어떤 협동조합인가요, 회장님? 한번 소개 좀 해주실까요?
대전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신 정직한 화장품 사업자 협동조합입니다.
정직한 화장품 사업자 협동조합.
예.
그 말에서 보면은 정직하신 사업자들이 모인 화장품 회사인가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알고 있기를 화장품의 원료가 정말 조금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 눈물의 씨알만큼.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가격은 상당히 비싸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
<laughs> 예.
근데 우리 그 정직한 화장품 사업자 협동조합에서 생산되는 이런 제품들은 아무튼 성분을 아끼지 않고 있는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정직하다라는 거를 캐치플레이어 이렇게 내걸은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오늘 옆에 같이 계신 그 여성분이 계신데, 그 어떤 분이신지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아, 네.
누구신지?
저는 이제 정직한 화장품 사업자 협동조합에서 디자이너 겸 팀장을 맡고 있는 황지연입니다.
예.
네.
직접 디자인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멋집니다.
디자이너라는 게 이 시각 디자인을 하는 디자이너를 말하는 건가요? 제품에 대한 여러 가지 전부 다를 디자인하는 걸 말하는 건가요?
저는 시각 디자인 관련이어서 네, 제품 관련 홍보나 어떤 용기 디자인 이런 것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아, 홍보.
네.
네.
아, 그러면 뭐 디자인에 뭐가 좀 변화가 있었나요?
예, 많이 있죠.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간단하게 정직한 화장품 시작한 지가 얼마나 됐나요?
<laughs> 네. 저희는 지금 시작한 지 한 2년 정도 됐고,
예.
네.
네, 지금 현재 어떤 정직한 화장품 사업자 협동조합과 다운코스텍의 이제 협업으로 해서 같이 운영을 잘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어떤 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협동조합을 만드신 건가요?
협동조합 같은 경우에 저희 이성길 대표님 중심으로 해서, 예, 이제 협동조합으로 이사님이나 이렇게 여러분이 같이 협업으로 해서 하고 있죠.
네. 예.
네.
화장품을 생산하는 사업자분들이 모이신 협동조합이요.
네, 맞아요.
예.
아, 화장품을 직접 생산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협업을 통해 가지고
예.
네.
협력을 통해서 판매도까지.
판매까지.
그러면은 협동조합에서는 주로 디자인이라든지 뭐 품질 관리라든지 뭐 판매, 유통 뭐 이런 것들이 조합법인으로는 그게 더 중요한 일들이겠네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그 정직한 화장품 사업자 협동조합의 이사장직을 맡고 있는 이성길입니다. 대전 지역에 있는 7개의 기업이 그 화장품 사업을 하는 사업자들이 모여서 만든 협동조합입니다. 소상공인 사업자들이 많다 보니까 이 브랜드력이 약해서 수출이나 또는 그 판매나 어려운 상황들을 공동으로 좀 대처를 해보자 하는 취지에서 협동조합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법인 사업자가 4곳, 그 다음에 개인 사업자가 3명 이렇게 돼서 총 7명의 그 조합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가지고 나온 제품 좀 소개 좀 해드릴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우선 두 종을 가지고 왔는데요. 저희 흑마늘 샴푸랑 컨디셔너, 그리고 블랙푸드 모어모어 샴푸랑 컨디셔너, 이렇게 두 가지 세트를 가져왔어요.
말이 너무 빨라요. 숨이 막힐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조금 천천히 할까요?
<laughs> 그럼 이 샴푸하고 이거는 뭐예요?
<laughs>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샴푸랑 컨디셔너인데, 네.
샴푸. 아, 이것도 샴푸랑 컨디셔너, 샴푸랑 컨디셔너인데
네, 다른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어떤 의미인가요? 다른 라인이라는 게?
뭐냐면 제품 자체가, 성분 자체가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 제품
성분이
되고,
자체가 조금 다르다.
예.
네, 맞아요.
성분이.
네.
아, 그러면 어떻게 차이가 있나요?
지금 이쪽은 흑마늘 샴푸랑 컨디셔너인데 주 추출물 흑마늘 위주로 해서 훨씬 집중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블랙푸드 모어모어 같은 경우에는 흑마늘 추출물을 주성분으로 하되 그 외에 5가지 이제 블랙푸드들이 더 첨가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예.
아, 블랙푸드.
되세요. 네.
그러면은 뭐 검정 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얘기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검정콩, 검정깨, 미역, 다시마, 아로니아 열매 추출물 이렇게 5가지가
야.
그러면은
아, 그렇군요.
더 추가가 됐죠.
요게 좀 더 스페셜한 거고, 이게 좀 더 이게 그 고급형 뭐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렇게 보셔도 되고, 네, 맞습니다.
아, 이게 좀 가격이 좀 더 나가는 거고, 이게 좀 더 저렴한 거, 아, 가격 프리미엄, 스페셜, 프리미엄.
네. 네, 여기에 좀 더 프리미엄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아, 모아, 모아.
네,
모아 모아.
모아, 모아, 뭐, 그 시선을 모아, 모아.
네, 모어모어. 맞아요. 블랙푸드 모어모어.
<laughs> 아, 뭐, 예.
네.
블랙푸드 샴푸의 5가지 성분을 이렇게 소개를 이렇게 여기 적어 오셨어요. 그런데 보니까 검은 콩, 그다음에
네.
검콩, 예.
예, 검은 깨, 예, 그다음에 다시마, 미역, 아로니아.
검은게, 다시마. 머리가 좋다고 소문난 곡류들 뭐 그런 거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왜 옛날에 어르신들이 검은 깨 먹으면 머리가 저기 검어진다고 해서 흰머리 날 때 이렇게 검은 깨를
네.
맞아요.
드셨던 거 알고 예, 그렇죠.
저희 장모님도 서리태 <laughs> 콩을 까는 걸 주셔서.
아, 그 효과가 있군요, 그러면.
네.
예.
네, 확실히 있습니다.
아, 확실히요.
검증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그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자료들이 있죠.
네.
예, 이렇게 다 된 이게 원래 표현을 하려면은 식약청에서 허가된 범주 내에서 표현을 해야 돼서 우리가 잘못하면
맞아요.
네.
그 경고 먹어서 방송 중단되기 때문에 <laughs> 설명을 해줘야 돼요.
네. 아, 효과가 아무튼 검은 콩, 검은 깨, 다시마도 있군요.
예.
다시마, 미역도 있고. 거기에 이제 아로니아는 어쨌든 외국에서 들어온 품목인데 그것도 효과가 있는 모양이에요.
아, 네. 네네.
네. 아, 이게 우리가 그 설로만 알고 있었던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이렇게 연구를 통해서 그런 입증이 됐는가 보죠.
네, 맞아요. 워낙 이런 제품들, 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피나 아니면 저희 직접적인 피부나 모발에 이제 좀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들이라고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어 있는 성분들이거든요.
음, 네. 네. 아, 예, 그렇군요.
네.
예.
그러면은 이거 좀 자랑 좀 더 해보시죠. 이게 어떻게 만드는지 뭐.
아, 네.
그리고 디자인 여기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요.
네, 맞아요.
이거하고는
양은 저게 더 많을 것 같이 느껴지는데 같습니까?
아, 그래 보이죠? 네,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아,
이게 널찍하고 이제 양옆이 좁아서 좀 많아 보이는데 사실 여기랑 같은 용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좁아서. 용량은 같은데. 아, 저 넓은 면을 봤을 때는 좀 커 보이는데, 예.
네. 네. 네.
그럼 요 제품은 어떤 건가요?
마찬가지로 이제 흑마늘 이전 제품이었는데요.
네.
일단 가장 크게 바뀐 거는 눈에 보시다시피 디자인이죠.
아, 디자인.
디자인, 네.
네, 디자인적으로 훨씬 더 요즘 이제 젊은 분들이나 좀 이제 감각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기.
훨씬 검해졌어요.
네.
머리가 훨씬 더 검해지라고.
<laughs>
날렵해 보이고,
<laughs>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제 금테로 해가지고
예.
아, 금테로.
아, 예.
네, 훨씬 더 이쁘게 이제 디자인이 들어갔고,
황금.
예.
그리고 이전 모델에 비해서 성분도 조금은 바뀐 게 훨씬 더 이제 미국에서 검증되어 있는 EWG 성분에,
음,
EWG 성분이 뭐예요?
네, EWG라는 거는 이제 미국에서 그 제품의 성분에 대한 안정도를 검사하는
음,
안전도, 예.
곳이에요. 네, 저희 나라에서도 이제 식약처에서 몇 등급이다 이렇게 구분을
아,
예.
하듯이 EWG에서도 이제 그런 것들을 구분을 하는데 거기에 해당하는
음, 그런 게 있군요. 예.
좋은 거다.
2등급.
예.
네, 맞아요. 훨씬 더 안전하게.
미국에서도 인정받았다. 예.
네, 이 제품이 받은 건 아니지만 들어간 성분이 네.
아, 인정받은 성분을 여기다가 첨가를 더 했다.
음,
네, 맞아요.
과거 버전보다.
네.
예.
해서 더 좋은 성분을 사용을 했고, 그리고 이제 펌프가 좀 달라졌는데요.
예.
보시면 이전 펌프보다 이거는 저희가 이제 새지 않는 그런 펌프로 완전히 이번에 바뀌었어요.
음,
이거보다는 좀 흐르고 막 그럴 때가 있던데, 그 샴푸가.
펌프, 예,
그런 상황.
네, 맞아요. 이번에 저희가 만든 이제 바꾼 펌프는 새지 않는 그런 펌프예요.
그러면은 이게 가격이 더 비싸지 않나요?
가격은 조금 더 상승을 했죠.
조금 더,
네.
예.
아무래도 성분도 좋아지고, 용기도 그 펌프도 훨씬 더 흐르는 게 없고.
네, 용기도 바뀌고. 네, 맞습니다. 네.
머리의 가려움증이라든가 두피 보호라든가 혈액순환이라든가 항산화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우수한 그 흑마늘이기 때문에 이것을 이용해서 샴푸하고 컨디셔너하고를 만들어서 생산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발효를 충분히 거쳤기 때문에 이 마늘 냄새가 전혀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뭐 그건 안심하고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미국하고 대만의 그 흑마늘 샴푸하고 컨디셔너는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연간으로 따지면은 약 한 3만 개, 4만 개씩 나가고 있는 그런 그 제품입니다.
이게 좀 들어있나요? 이 제품 들어있는 거죠?
네, 샴푸는 들어있어요. 네.
들어있는 거죠? 한번
네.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에다가 좀 따라 보면 어떨까요? 이게
네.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거는 컨디셔너.
아, 컨디셔너.
컨디션.
이 샴푸도 한번 쏴보시죠, 한번.
하얀 약간 예, 아이보리 색깔.
네.
예.
네.
어우,
야, 검었습니다, 검어.
조금 맑은 <laughs>
맛있어 보여요. <laughs> 꿀 같아요, 꿀.
네,
<laughs> 네.
예.
향을 한번 맡아보시면 이제 조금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희가 흑마늘을 써서 예, 많은 분들이 뭐 흑마늘 냄새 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예, 맞아요.
좋은데? 제가 선호하는 그 향기인데. <laughs>
향이 굉장히 좋아요.
샴푸라고 보기보다는 무슨 향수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 그래서 사용하시는 고객님들도 이제 사용 후에 이런 만족감에 있어서 굉장히 이 향기를 많이 뽑으시거든요.
예. 네.
제가 느낀 건 그 아베다 그 저기 있어요, 성분.
네.
아베다 거 저희 와이프가 자주 쓰는데 집에서 써보면 좋더라고요.
네.
근데 그런 느낌이 좀 나는데?
네, 향이 좋죠.
네, 아베다.
네, 맞아요.
화학섬유 같은 뭐 이런 냄새는 전혀 없이, 예, 향기가 나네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인공색소를 사용하지 않고 맑은 좀 브라운 컬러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그러면 별도의 색상을 내기 위해서 뭔가를 첨가하지 않고 그냥
네. 네.
흑마늘에서 나오는,
원재료
자연적으로.
네.
그대로의 그 색깔이라는 거죠.
네.
네.
맞아요. 거기에 추가로 이제 파라벤이라고 해서 저희가 원래 화장품에 사용하는 방부제도 사용되고 있지 않아요.
예.
그래서 저희는 제조하고 이 샴푸 같은 경우에는 샴푸 컨디셔너 둘 다 제조하고 이제 180일, 6개월 이내에 지금 다 배송을 하고 있어요.
아, 재고를 창고에 엄청
아,
예.
쌓아놨다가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판매하는 게 아니고, 예.
뭐 만든 지 3년 뒤 이런 거 아니고, 예. 제조하고 6개월 안에.
맞아요.
네.
이게 보니까 회장님, 이 제품들 사람 인체에 닿는 거는 언제 생산된 건지를 표시하게끔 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더라고.
그렇죠.
정확하세요.
유통기간, 예.
예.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저도 한번 오늘 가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 안 써봤는데
<laughs> 네.
네.
흑마늘 샴푸는 아직 안 써봤어요.
아, 네.
근데 소비자들 반응은 어떠세요?
반응은 이제 저희 샴푸 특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피 가려움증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완화시켜주고 좀 시원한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남성분들 특히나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좋아하시기도 하고 이제 하루 종일 좀 이제 시원한 느낌을 많이 느끼실 수 있어요.
네.
아, 이 샴푸 하고 나면은 어떤
네.
개운함, 예.
좋은 샴푸라고 해서 하는데 밍밍하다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있는 샴푸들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근데 이게 확 하면 시원하고 여름에 특히.
아,
예,
네, 맞아요.
스트레스도 날려줄 거예요. <laughs> 스트레스도.
<laughs> 스트레스도 풀리고.
<laughs>
네.
예,
네.
아, 스트레스
예.
네.
해소도 도움이 된다.
네.
가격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러면?
가격은 샴푸가 흑마늘이 15,000원, 흑마늘 컨디셔너가 17,000원.
15,000원, 17,000원.
네.
네.
그러면 이게 요거만 따로따로도 살 수 있는 거예요?
네, 따로따로도 구입하실 수 있으세요.
아, 그럼 세트로 해도 어떻게 되는 건가요?
세트로 할 때에는 여기서 조금 이제 2,000원 정도 할인이 들어간다든지 해서
아, 그러면은 3만
3만 원.
저희가
원.
네.
이벤트를 그때그때 예, <laughs> 좀 다르게 해서 네.
네, 이벤트도 하고.
쇼핑몰 다른 데서도 더 이렇게 이벤트를 하니까 저희는
네.
네.
쿠팡에도 있고요. 또 네이버에도 쇼핑몰도 있고
네이버.
네.
다 저희 쿱티비 쇼핑 라이브 커머스에서는 수수료를 받지 않아요.
어, <laughs>
그 쇼핑몰에서
네.
네.
하는 거는 카드 결제 비용은 어쩔 수 없지만은 저희는 다 팔아줍니다.
네.
우리 사회적 경제 기업들을 위해서
오.
예.
무료로
세 가지가
와.
<laughs>
없습니다.
네.
무료로 해드립니다.
수수료가 없고,
예.
어,
출연료가 없고.
<laughs> 출연료가 없어요.
대단하시네요. 네. 와.
<laughs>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되나요, 가격이?
이거는 이제 블랙푸드 모모 샴푸가 17,000원, 그리고 컨디셔너가 19,000원 이렇게 돼요.
아, 조금 더 비싸군요.
네.
그러면 합쳐서 세트로 하면 얼마라고 봐야 되나요?
네. 세트로 했을 때도 이제 합친 가격에서 뭐 이렇게 1,000원이나 2,000원 그때그때
2,000원 정도. 예.
35,000원인데?
이벤트 따라서 다르고 홈페이지 오시면 항상 거의 고정된 가격으로 저희는 판매하고 있어요.
예.
예,
정찰제로.
네.
따로따로 팔아도 되고.
네.
근데 이게 사용해 보시면요, 좋으면은 친구한테 하나 선물해야 돼요. 어머님한테 선물하고, <laughs> 그 아들한테, 멀리 떨어져 있는 아들한테 선물하고, 하나씩 사서 줘야지 자기만 쓰면 안 돼요, 좋은 거는.
그쵸.
예.
맞는 말씀입니다.
한번 이것도 좀 따라 볼까요?
네. 아, 여기 관을 빼뜨리고 왔네요. 네. 보이시면 색감이 조금 다르죠.
조금 더 진해요. 조금 더 진해.
네. 성분이 더 많이 들어가서 네.
조금 더 진해. 아, 농도가 진하는, 이게 색소를 내서 한 게 아니고 제품 자체에서 나는 그런 색상이라서,
네. 향은 같게 느껴지실 거예요, 아마.
냄새 좋습니다. 친근감이 가네요. 예.
<laughs>
눈으로 봐도 더 많이 들어갔다는 게 표시가 나요.
좀 더 검고,
예.
네.
예.
예. 블랙푸드, 검은 콩, 검은 깨, 다시마, 미역.
아로니아 5가지가 들어가도 아무튼
네, 맞습니다.
그럼 판매는 어때요? 그 소비자 반응들은 지금 얼마 정도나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까?
소비자 매출 쪽은 지금 이제 리뉴얼 된 지가 얼마 안 돼서
예. 예.
네.
네, 아직은 좀 계수하기는 좀 어렵고 이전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매출액을 좀 말하기는 그렇지만 저희 흑마늘 <laughs> 샴푸랑 컨디셔너는 꾸준하게 이제 베스트 상품에 들어가는 네, 고객님들이 애용하시는 제품이었어요.
그럼 과거에 이 제품들은 어때요? 예. 기업 비밀이죠. 예.
블랙푸드 샴푸하고 컨디셔너를 발매하게 됐는데요. 발효 흑마늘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검은 콩, 검은 깨, 다시마, 미역 주 원료로 한 그런 제품을 이번에 발매하게 됐습니다.
제가 여기 이제 이사장님도 만나 뵙고, 그리고 또 특히 여기가 서구청에서 인정하는 기업 동네에 정림동에 거기 입주하 계세요.
네. 정림동에. 예.
그래서 어느 정도 구청에서 좀 검증을 좀 받으신 거죠.
그렇죠.
정직하다는 거를 검증을 받은 거죠.
네.
그 사회적 기업으로서 활동하는데 우리가 잘 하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져서 정림동에 이게 제가 가봤어요. 그 마을 기업 오픈할 때도 가보고 했는데 회장님도 만나 뵙고 그러면은 정말 정직하게 하시더라고요.
네.
저희가 해도 안 깎아주시더라고.
아, <laughs> 정말요?
<laughs> 너무 정직하게.
<laughs> 너무 정직하게. 아, 네.
<laughs> 네.
저희들이 개발한 그 감자 수분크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분크림의 이익금의 50%를 불이웃돕기 하는 기부금으로 하는 그런 사회적 경제 나눔 제품으로 2020년 하반기부터 판매하기 시작했는데, 흑마늘 샴푸라든가 블랙푸드 샴푸, 또 그 마사지 크림 지금 나눔 제품으로 전환시켜서 판매를 해볼까 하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연말에 그 많은 기부금이 좀 형성이 되어서 불우한 이웃들한테 많이 좀 나눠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큽니다.
해외로 그러면 수출도 지금 하고 계신 거죠?
네. 네, 해외로도 수출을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뭐 제가 듣기로는 기부도 좀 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네. 네, 맞아요.
기부.
일들에
판매 이익금의 50%를 지금 저희가 자선단체에 기부를 하고 있어요.
50%씩이나요?
네, 순이익금.
이익금의 50%면,
예, 순이익에.
네.
예. 아, 그래도 내가 버는 이익에 50% 내는 거 쉽지 않아요. 삼성도 못하는 일이에요.
그렇죠.
네.
머리만 감으면 어쨌든 어딘가에 기부가 되는군요.
예.
그러면.
네,
예.
예, 머리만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가치를 부합하는 분들이 모여서 협동조합을 만들었고, 거기에 발생하는 이익을
감으면. 네.
네.
사회적 가치를 위해서 나눠서 쓸 수 있는 이익금의 50%나 나눠서 쓴다고 합니다.
그렇죠.
우리 여러분들 구매해 주셔야 돼요. 특히 서구 계신 분들, 대전 서구, 대전 분들 많이 사주셔야 돼요.
네.
저도 지금 카드 결제 되나요?
<laughs> 네.
<laughs> 우리부터 회장님 한번 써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소비 지출이 늘게 생겼어요. 이게 제품 하나씩 다 사줘야 돼서.
그러게요. 예.
출연료도 없으신데. <laughs> 그렇죠?
<laughs> 예.
네.
그리고 다른 제품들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것들을 하시나요?
저희는 주로 이제 기초 그 보습 라인 화장품들을 위주로 많이 이제
예.
네.
제품들이 나와 있고요. 그 외에 뭐 바디 마사지
네.
음.
크림이라든지 뭐 그 외에 뭐 피톤치드 이렇게 소독제라든지 다양한
음.
음.
제품들, 생활에 밀접한 제품들 판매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 저기 하시는데 이게 톤 소독제라든지 이런 것도 판매하는 걸 알고 있어요.
네.
아, 네네.
예, 맞아요.
음.
손소독제는 아니고 이제 그 이렇게 주변 물품에 뿌릴 수 있는 소독제, 네, 그걸로 팔고 있어요.
예. 아, 물품에. 예. 그래서 이 사이트에 들어오셔가지고 직접 구매도 가능하고요. 네이버에서도 직접 구매해도 되시고 그렇습니다.
음.
근데
네.
네.
그러면 검색하려면 뭘 키워드를 뭘로 해야 될까요?
키워드는 정직한 화장품 사업자 협동조합으로 쳐주셔도 되는데 너무 길다 하면은 HCB 쿱으로 쳐주셔도 돼요.
예.
HCB,
HCBCOOP 이렇게
음.
예, HCB 쿱, 네, HCB 쿱.
쳐주시면은 모든 제품들 보실 수 있어요. 네.
여기 그 흑마늘 샴푸의 성능을 보니까 이 흑마늘 샴푸 여기 머리 가려움증 개선 그리고 두피 보호, 혈액순환, 뭐 항산화 작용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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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머리 막 가렵고 이런데 효과가 좀 뛰어난가 봐요.
네. 예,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시원하다고 했던 그 사용감 있잖아요.
예. 아, 그게 네.
저희 흑마늘 제품 블랙푸드 모두 다 사용하고 나서 이제 그 어떤 살짝 화한 두피가 시원한 그런 느낌을, 예.
음, 시원함을 느끼는. 예.
그래서 가려움증도 완화가 좀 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 시원한 느낌 그 자체로서도 이게 그 두피 가려움증이 해소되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예.
예. 음.
그러면은 이거 우리 샴푸, 흑마늘 샴푸. 저희 말을 하기가 너무 이게 잘 안 돼서 이걸 뭐라고요? 브랜드 이름이?
네, 아라씨 흑마늘 샴푸.
아라씨.
네.
좀 특징적인 게 하나 있는 게
아라씨. 예.
예.
아라씨라는 게 이제 저희 몸에 있는 필수 아미노산 아라라는 성분이 있어요.
예.
그거에 추가로 이제 비타민 C를 이제 합성해서 저희가 이제 좀 특허를 냈던 부분인데,
비타민 C.
아, 특허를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아라씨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어떤 세포 재생에 밀접한 그런 연관이 있는 이제 성분이라고 보시면 돼서.
예. 그러면 키워드로 아라씨라고 치면 나오지 않을까요?
네, 나와요.
아라씨,
네,
예, 키워드 좋네요.
아라씨.
네.
누구 이름을 부르는 것 같아요.
아라씨?
아라씨, 뭐
아, 네, 맞아요.
아라씨.
네,
<laughs>
<laughs> 아라씨.
그거에서 유래된 게 맞아요.
예,
네.
아, 그래요?
아, 아,
네, 어떤 여성의 좀 아름다운 이렇게 해서 비슷하게 발음.
<laughs> 아, 그 단어가 지금 예쁘네요.
네.
아라씨.
그러니까 키워드 아라씨로 쳐보셔서,
아라씨, 아라씨로 찾으시면 돼요. 아라씨.
아, 네.
네.
해시태그 아라씨로 찾아주셔서 하고 흑마늘 샴푸 성분이 들어가
네.
네.
있어서 좋은, 그리고 이렇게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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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샴푸 한 단계 업그레이드
네, 블랙푸드 모어모어.
모아 모아.
된 블랙푸드 모아 모아.
네, 네.
네.
이 제품은 좀 더 연세 드신 분들, 머리가 좀 잘 빠시는 분들, 그리고 많이 흰머리 사신 분들 쓰시면은 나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흰머리 나시. 네.
아,
예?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좋아진다, 치료된다, 그거는 어렵겠지만은 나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유지, 그리고 또, 그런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보호의 느낌으로. 네.
그래서 우리 정림동에 있는 정직한 화장품
네.
네.
50%를 이익금에 50%를 사회적 활동에 지불하고 계시고요. 우리 한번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우리 본인 소개 한 번만 더 해주실래요?
네, HCB쿱 정직한 화장품 사업자 협동조합의 팀장 겸 디자이너를 맡고 있는 황지연이었습니다.
네.
네.
회장님 오늘 어떠셨어요, 이 제품?
그냥 저는 샴푸가 보통 뭐 손에 잡히는 대로 남자분들 흔히 쓰잖아요.
네.
그런데 예전부터 어른들이 늘 이야기해 오셨던 게 뭐 검은 콩 많이 먹으면 머리가 흰 머리가 좀 늦게 난다더라. 검은 깨 많이 먹으면 예, 검은 깨.
검은깨도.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걸 늘 들었었는데 실질적으로 그거 성분을 넣어서 이렇게 샴푸를 만들었다니까 더 새롭습니다. 하나를 더 배운 것 같아요.
이게 까매지고 싶은 욕망을 충족시키는 것 같아요. 이게 보는 것만으로도 디자이너라고 하셨는데 디자인 너무 잘하신
용기가. <laughs> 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것 같아요. 이게 예쁘고.
<laughs>
<laughs>
이 그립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딱 잡는 그 느낌.
예. 예, 이 질감도 좋아요.
예, 예, 예.
예. 한번 이렇게
네.
음,
좋습니다.
한번 꼭 써보세요.
예.
네.
네.
우리 한 번씩 다 그냥 한 번씩 사보세요. 그냥 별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하나씩 사주세요. 좋을 거라고 사주지 말고 그냥 사는 거예요. 좋은 거는 왜냐 이유가 없어요. 그냥 좋으니까.
네.
좋은 이웃들하고 함께 나눈다고 하시잖아요. 나눠야 돼요. 우리가 코로나 19 시대에 나눌 수 있어야 돼요. 정부에서도 곧 있으면 재난지원금도 준다는데 <laughs> 또 주시고.
<laughs> 네.
<laughs> 네. 그럼 뭐 마지막으로 뭐 하신 말씀 뭐 있으시면 더 한 가지 다 끝났나요? 네.
네, 끝났습니다.
네. 회장님 뭐
스트레스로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흰머리가 많이 나서 걱정이신 분들, 우리 그 정직한 화장품 사업자 협동조합에서 만든 아라씨샴푸, 그리고 또
모아 모아.
블랙푸드.
모아모아 블랙푸드
네.
네.
샴푸 써보시면 효과가 탁월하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선택에 후회가 없으실 것 같고요.
효과 없어도 사세요. <laughs> 그냥 막 사죠. <laughs> 부탁해요.
네.
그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네.
네.
자, 좋아요, 구독 한번 같이 동시에 한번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오, 구독.
꽉 눌러주세요.
<laughs>
<laughs>